자, 40번으로 갑시다. 뭐라고 적어놓냐면요. 인간이 만든 시간과 자연이 만드는 시간. 근데 이 자연이 만드는 시간은요, 수시로 변하는 이라 적어줄게요. 수시로 변하는 자연 시간의 격차를 인위적으로 제거하려는 인간의 헛된 노력에 대한 내용이에요. 알겠죠? 다시 봐봐. 인간이 만든 시간과 자연의 시간은 다르다는 거야. 알겠죠? 그리고 자연 시간은 수시로 변화하는데 이거를 계속해서 우리가 인위적으로 제거하려고 해봤자 헛된 노력이다. 가볼게요. Viewing time. 자, view부터요. Viewing부터요. 문장의 주어가 어디까지 되는지 보세요. Viewing time. 자, view A as B. 이거 뭐예요? A를 B로 보다가 되겠죠? 시간을 뭐로 보는 거야? 첫 번째, as a purchasable, 구매 가능하고 consistent, 일관된 상품으로 보는 것은, 그쵸? 일관된 상품으로 보는 것은 cemented, 굳혔대요. 자, 뭐라고요? 굳히다. 뭐랑 똑같아요? Harden. 이것도 굳히다잖아. 당연히 여기서 ed 붙여야겠죠? Cemented artificial views. 자, 우리의 어떤 인위적인 관점이래요. 시간에 대한 인위적인 관점을 into our psyche. 우리의 정신 속에. 주석 달렸어요. 정신 속에 인위적인 관점을 굳혔대요. 알겠죠? 다시 이 시간을 구매 가능하고 그 다음에 뭔가 일관적이게 보는 이런 관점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러나 but every now and then. 자, 우리는 얘들아, every now and then 때때로예요. 때때로 이따금 때때로 we are forced. 우리는 인정하도록 강요된대요. 근데 this mistake, 이러한 실수를 인정하도록 강요된다. 괜찮나요? 가봅시다. On 26 occasions. 자, 26번의 occasion은 걸쳐져. 그 회에 걸쳐서 26회에 걸쳐서 in the last 50 years. 지난 50년 동안 그 26회에 걸쳐서 a second. 자, second는 1초죠, 얘들아. 1초가 has been added. 더해졌대요. 1초가 더해졌대요. 어디에? To everyone's day. 자, 모두의 날들에 to adjust for the earth wobbling. 자, 지구가 흔들리는 것. 자, 우리 wobbling 하면은 흔들리다거든요. And the rate of its spin changing. 얘들아, 이거 for를요, 이렇게 묶어버리면요. For이 전치사잖아요. 근데 이 전치사 다음에 원래는 동명사가 오는 건데 지금 동명사 잘 왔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간 것 같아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가 들어간 거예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 그럼 해석을 이렇게 해주면 돼. 그 지구가 도는 것. 알겠죠? 의미를 주어처럼 해석해주면 돼요. And the rate of its spin. 그 자전 속도가 변하는 것. 그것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뭐 했대요? 1초가 추가됐대요. 알겠죠? 26회에 걸쳐서 지난 50년 동안 계속 그렇게 되었다는 거야, 얘들아. 괜찮죠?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어떤 예시가 있냐면 이제 시간을 인위적으로 조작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까 주제에서 적어줬잖아. 헛된다고. 그거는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when El Nino, 근데 엘니뇨가 뭐야? A climatic system in the Pacific. 자, 그 태평양에 있는, 아, 미안하다 얘들아. 이 삑삑이 소리 들려요? 미안하다. 기후 체계인 엘니뇨 있잖아요. 이 엘니뇨가 causes. 자, when절의 주어가 엘니뇨고 그 다음에 causes가 동사가 되잖아요. Causes wind speed. 자, 이 바람의 속도가 바뀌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목적격 보어, wind speed 목적어. 바람의 속도가 바뀌는 것을 야기했을 때 dramatically 극적으로 It can slow the rotation of the earth slightly. 그게 지구의 자전 속도를 약간 느리게 할 수 있었대요, 얘들아. 괜찮나요? 뭔 소리냐면 얘들아, 이 문장을 정리해 보자면 엘니뇨는 결국에 뭐예요? 엘니뇨는 자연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 자연 현상으로 지구의 자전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 왜냐면은 자연의 시간 아까 쌤 뭐라 적어놨어요? 수시로 변한다라고 적어줬잖아요. 그쵸? 얘들아, 진짜 미안한데 10초만 띄워주세요. 장난감 조금만 잠시만 뺏고 올게요. 자, 가봅시다. Indeed 하면서 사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사실. The Earth's spin. 자, 지구의 스핀은 is generally slowing. 점차적으로 천천히 되고 있대요. 느려지고 있대요. Because the moon's gravity is acting. 자, 달의 중력이, 자, drag는 끌어당기는 힘이죠. 끌어당기는 힘으로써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느려진대요. So days are getting longer. 그래서 날들은 더 길어진다. By about 1.7 milliseconds per century. 자, century 하면 100년이죠. 한 세기마다 1.7 millisecond씩 길어지고 있대요. 알겠죠? Such event. 자, 그러한 이벤트는, 그러한 이벤트란 앞에 있는 어떤 거예요? 지금 이 지구의 스핀이 점점 천천히 된다는 것. 그 다음에 날이 점점 길어진다는 것. 이 이벤트가 되겠죠. 이러한 사건들은 disturb. 얘들아, disturb 뭐예요? Disturb는 그냥 뭐 약간 교란시킨다, 방해한다라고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러한 이벤트는 깨뜨린다. 뭐를요? Similarity between man-made time. 자, 인간이 만든 인위적인 시간과 more flexible time. 자, 더 유연한 시간인데 based on the Earth naturally occurring rotation. 자, 그 지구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이 rotation. rotation이 뭐야, 얘들아? rotation 자전이죠. 이런 자전과 이 유사성을 방해한다. 얘들아, 유사성을 방해한다라고 하면 유사성이 깨진다. 결국에 차이점이 발생한다라는 말이잖아요.
괜찮죠? 원래 있던 그 유사성이 깨진 거니까요. When events like this happen. 자, 그래서 이런 것과 같은 게 발생하면, 그쵸? 자, 이벤트가 문장의 주어고 happen이 동사예요. A bunch of humans. 얘들아, bunch of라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몇몇이란 뜻이에요. 몇몇 사람들이 make the decision, 결정을 한다. To add a small slice of time to your day. 너의 날들에 몇 초를 더하려고 노력을 한대요. Without your knowledge. 너가 알지 못한 채로, 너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몇몇 이제 사람들이 시간을 추가하는 거예요. We try to force our fixed man-made view of time. 자, 우리는 그 시간을요. 그쵸? 시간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얘들아, 이렇게 할게요. Force A onto B라고 해볼게요. Force A onto B. 알겠죠? 해석은 어떻게 될까요? A를 강요하려고 한다. 근데 B 쪽으로. 이렇게 적어주세요. 인위적인 관점을 강요한다. 근데 어디 쪽으로요? Onto nature. 그쵸? 이 자연 쪽으로. In the false hope. 잘못된, 헛된 희망이라는 거죠. 헛된 단어 하나만 적어줄게요. 헛된이라는 게 vain도 있거든요. vain. 헛된이란 뜻이에요. 알아놓으세요. 헛된 희망인데 어떤 헛된 희망이냐면 that it will yield. 그것이 굴복할 거다. 자연이 굴복할 거다라는 헛된 희망을 가지고 결국에는 뭐 할 거래요? 자연으로 뭔가 이렇게 강요하려고 하고 있지만 이거는 헛된 희망이다. It doesn't. 그렇게 되지 않는다. 얘들아, 이때 doesn't는 뭐예요? doesn't는 앞에 있는 yield를 받은 거죠. 굴복하지 않는다라는 이 내용까지. 괜찮나요? 자, 어떻게 정리를 좀 해주냐면요. 앞에 있는 이 두 문장 묶어주고요. 우리가 1초를 더하면서 해왔다 라고 이렇게 세 문장 묶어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 두 문장 묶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옆에 있는 얘는 요약문이라 시험엔 안 나와요. 자, humans who have long viewed that. 자, 오래 본 사람들이요. Time is stable. 자, 시간이 안정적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은 have continuously made modifications. 자, modification, 수정을 계속 해왔다. 괜찮죠? Sticking to their belief. 얘들아, stick to라고 하면은 고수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고수하다 몇 개 더 있어요. 이거 옛날에 고대부고 하면 나왔던 것 같은데 1학년 때 adhere to, cling to 학교쌤이 필기해줬던 걸로 기억해요. 자, 고수하는 거죠. 그들의 믿음인데 their efforts can eliminate the gap. 그 차이를, 격차를 제거할 수 있다라고 믿는 거죠. Between man-made time and natural time. 자, 인간이 만든 시간과 자연 시간 사이의 갭을 제거할 수 있다라는 이런 믿음으로 결국에는 계속해서 한다. 근데 그거는 헛된 희망이다. 괜찮죠? 자, 여기서 방금 중요한 얘기가 나왔는데요. Stable.
안정적인이라는 뜻이잖아요. 여기서 이 안정적인이랑 뜻과 같은 게 어떤 게 나왔지? 앞에 있는 consistent, 일관된다고 본다. 알겠죠? 근데 지금 일관되고 그렇지 않는 거잖아요. 지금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계속해서 지금 변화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변화할 수 있는 variable, 가변적인 이런 단어 한 번만 적어주세요. 그리고 또 어떤 거 나왔어? 계속해서 바뀐다라는 얘기요. Flexible. 왜냐면 유연하다. 바뀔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네, 지금 어쨌든 계속해서 바뀐다는 거죠, 얘들아. 바뀐다. 오케이? 뭐 이런 게 아니라 동사로 나온다면은 뭐 change, slightly 뭐 이런 것들도 다 지금 변화된다라는 얘기. 이거 지금 대비한 거 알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고요. 마지막 중요 문장 몇 개만 좀 체크를 해주고 갈게요. 위로 넘어가서 이 부분 For the earth wobbling and the rate of its spin changing. 끝에 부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끝에 부분 의미상 주어 나오는 이 부분이요. 나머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하고 이제 모의고사 마무리합시다.